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합당한 예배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제가 자주 성도님들과 말씀을 나누는 주제가 있는데요. 바로 그리스도인 됨이라는 주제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사람들인지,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무엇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지 등 그리스도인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데요. 우리가 계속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고 또 하나님 안에서 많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무엇이 중요할까요? 기도, 찬양, 믿음, 주님을 온전히 의지함, 순종 등등 여러 가지 대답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예배라는 걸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떤 목사님은 신앙의 깊이가 예배에 달려 있다고 해도 틀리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그 목사님께서 더 나아가 인생의 성패도 예배에 달려 있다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 얘기에 정말 공감을 하고 동의를 하는데요. 성경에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예배에 대한 말씀이 정말 많이 등장합니다. 그만큼 예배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하다는 것을 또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또 구약에서는 그 예배가 제사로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창세기 4장에는 가인과 아벨의 첫 제사가 나오게 되는데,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죠. 그리고 노아와 아브라함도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며 예배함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또 사사시대의 홉니와 비느하스는 이스라엘의 사사, 즉 지도자였는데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자기 뜻대로, 그들 뜻대로, 마음대로 함부로 다루다가 그들은 물론이고 그들의 후손까지 대대로 저주를 받게 된 것도 알고 있죠. 또 그와 대조적으로 솔로몬 왕은 왕이 되고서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리며 소 1,000마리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며 큰 복을 받은 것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신약으로 오면 예수님께서 유일하게 분노하셨던 적이 있었는데 바로 사람들이 성전을 더럽혔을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그렇게 분노를 하셨을까요? 예배를 예배답지 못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원래 율법으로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하려면 제물을 집에서부터 가져와야만 했죠. 근데 그 제물은 소나 양인데 아무거나 드릴 수 없고 1년 된 흠 없는 것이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를 드리기 1년 전부터 하나님께 드릴 것을 정하고 그것을 특별하게 키워나가고 있었는데요. 흠이 없어야 되니까 상처도 있어서는 안 되고 눈이 멀거나 다리를 절어서도 안 되죠. 또 못 먹어가지고 삐쩍 말라도 안 되고 병이 들어서도 안 됐습니다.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특별하게 키운 그 양과 소를 가지고 그 제물을 바치기 위해 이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갔죠. 그런데 거기서 내가 그 특별하게 키운 제물을 가지고 올라갔다고 해서 모두가 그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거기서 제사장이 검사를 합니다. 그 제물에 흠이 있는지 없는지를. 그리고 검사를 할 때 만약에 불합격을 하게 되면 그 해의 제사는 못 드릴 수가 없게 되죠. 그런데 제사장이 그 끌고 간 그 양과 그 소 제물들을 까다롭게 심사하고 불합격 판정을 내리는 게 많았을까요? 적었을까요? 적지 않았을 것 같죠. 왜냐하면 그 먼 길을 데리고 오는 동안에도 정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을 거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렇게 깐깐하게 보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그들의 열심과 정성을 표현하는 방법이었기 때문에 그 제사장들은 꼼꼼하게 보게 되고, 그러면 그 제물을 갖고 온 사람에게는 너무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 제물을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던 것이었죠. 그러다 보니 제사장들이 그곳에서 아마 제물들을 팔기 시작했지 않았을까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시작을 했다는 설이 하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율법적으로 맞진 않지만 그들을 위해서 선한 마음을 가지고 시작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제사장들과 장사꾼들이 결탁을 맺고 일부러 제물을 불합격시키고 또 시세보다 더 비싼 값을 주고 제물을 사도록 했을 것이라는 주장이 있는데요. 만약 정말 그렇게 된다면 이러한 상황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한 백성이 자신이 키운 양을 데리고 갔는데 불합격을 받은 거죠. 불합격을 받고 낙담하며 돌아가는 길에 누가 붙잡으면서 그 사람 붙잡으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보시오, 내가 준비한 양이 있는데 이걸로 다시 검사를 받으면 틀림없이 합격할 것입니다. 아니, 그걸 어떻게 장담을 합니까? 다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제사장과 친하거든요. 양에다가 표시를 해두었으니 걱정 말고 이 양을 사시면 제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하는 이들이 우리 상상 속으로도 충분히 상식적으로 생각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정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니 하나님이 제사를 받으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던 것이었죠. 이런 식으로 양을 잡고 동물들을 잡는 제사는 오늘날에는 너무나 감사하게도 그렇게 힘들게 시간과 노력을 들어서 그렇게 제사를 드리진 않습니다. 우리가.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희생 제물로 자신을 단번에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화목 제물 대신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그 하나님의 제물 되심을 감사하며 믿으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지금 그러한 예배를 이 자리에서 드리고 있는데요. 그렇게 예수님이 제물 되어주심, 거룩한 제물, 흠이 없는 제물이 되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오늘 본문에는 또 다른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아멘. 우리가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것이 합당한 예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개정개혁에서는 영적 예배라고 하죠. 영적 예배, 합당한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흡족하게 받으시는 예배가 있다고 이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드려야 할 마땅한 예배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를 하고 있는 우리들, 저희 성도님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또 그래서 합당한 예배자가 되어서 그 예배 드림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에게도 기쁨이 되고 더불어 하나님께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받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예배가 정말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 또 우리가 그런 합당한 예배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그 합당한 예배란 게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합당한 예배는 헌신이 있는 삶입니다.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배는 보는 것일까요? 받는 것일까요? 드리는 것일까요? 하는 것일까요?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배는 보는 것, 받는 것, 하는 것, 드리는 것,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다 맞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면 그렇진 않습니다. 다 맞는 건 아니거든요. 적어도 보는 것은 아니다 라는 거는 바로 아셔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으로 은혜와 위로를 우리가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섬기며 봉사를 하기도 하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것, 가장 먼저 되고 제일 중요한 것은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드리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려야 할까요? 하나님께는 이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신데 무엇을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그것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의 몸을 드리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몸을 드리는 것을 줄여서 헌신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사실 헌신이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좀 부정적으로 듣거나 나와 상관없는 얘기로 듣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생각하기에는 내가 갖고 있는 것이 너무나 적기에 내 것을 나누는 것도, 남을 위해 내가 손해를 보는 것도, 교회에서는 내가 좀 더 쉬고 싶은데, 좋은 말로는 교회에서는 평안을 누리고 싶은데 무엇을 더 해야 함에 부담을 느끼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우리 몸을 산 제물로 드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요, 너네 교회에서 봉사해야 돼, 너네 것을 다 나눠야 돼, 또 포함이 될 수는 있지만 이거를 우리에게 강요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무엇이냐면 헌신된 삶을 살라는 이야기입니다. 거룩하게 살라는 말씀인 건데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는 것입니다. 삶이 곧 예배가 되고 삶 속에서 헌신의 열매를 맺으라는 말씀인 거죠. 그리스도인은 교회 생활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교회 생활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거룩한 생활을 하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처럼 자신의 욕심을 앞세우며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 몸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렸기 때문에 감정을 앞세우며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 몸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렸기 때문에 자신의 죄에 자신을 내맡기면서 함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것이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우리 몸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일에 아니면 또 이게 예배 자리 나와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주님, 한 주간 동안 내 육신이 연약하여 세상에서는 죄만 짓고 살다가 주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내가 지은 죄를 모두 용서해 주시고 은혜 많이 부어주십시오. 너무나 좋은 기도입니다. 죄의 고백 너무나 중요하고요. 내가 잘못한 것을 깨닫게 된다면 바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회개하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한 그 다음 주일에도 그 다음 주일에도 똑같은 기도를 계속해서 반복한다는 것이 우리의 문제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만나고 감격과 감동이 넘치는 예배를 드리게 되면요, 우리의 삶은, 우리의 기도는 변할 수밖에 없고 달라져야 합니다. 우리 몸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고 삶의 모든 자리에서 가정과 일터와 우리가 모이는 구역, 기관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살피고 또 죄와 싸워 이기며 거룩한 삶을 살려고 몸부림치며 열심히 열심히 순종하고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것, 사랑의 실천을 하는 것이 거룩한 삶인 것이죠. 그렇게 살아내고 그렇게 살아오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제가 왔습니다. 부족하지만 열심히 살아내고 왔어요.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시니까, 저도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니까 이번 한 주도 주님 뜻대로 살아내길 원합니다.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주님 안에 거하길 원합니다. 아멘. 이러한 기도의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모든 예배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러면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이렇게 수요예배, 금요예배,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삶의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서도 마음의 평안이 임하게 되고요, 기쁨이 충만해집니다. 기도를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응답을 듣기도 하고, 우리 삶 가운데 내가 생각할 수 없었던 놀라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도 한다는 것이죠. 우리 여러분, 우리 세광교회 성도님들, 우리 몸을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립시다. 하나님께 드려서 헌신의 삶을 함께 살고자 몸부림치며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세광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예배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합당한 예배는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삶입니다. 2절을 보면, 12장 2절을 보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헌신의 삶을 살려면요, 가장 먼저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종종 이렇게 은혜를 받았다고 자기 감정에 이끌려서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산다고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근데 그들 중에는 오히려 교회와 하나님의 사역에 방해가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스스로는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지만 오히려 복음의 장애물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내 뜻, 내 열심대로 하기 때문입니다. 헌신의 삶을 살려면요, 먼저 하나님의 뜻이 확실한가를 먼저 분별을 해야 합니다. 잘 모르겠으면 먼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명확하게 말씀으로 지시하시면, 성령님의 감동으로 그 일을 하게 하시면 그때 순종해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볼 때는 지금 당장 이렇게 해야 되고, 지금 이게 좋은 것 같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그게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먼저 분별하는 게 우리 삶 가운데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내 생각과 판단으로 일을 진행하게 되면 결국 본인에게, 어쩌면 가족에게도 하나님께도 교회에도 그렇게 유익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생각과 내 뜻과는 다르지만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면 내가 계산하지 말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하나님 뜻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헌신의 삶을 살면요, 무엇을 하기에 앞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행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바로 분별을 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어떤 좋은 일을 많이 행하고 있냐 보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냐가 훨씬 더 중요하고요. 내가 얼마나 크고 화려한 일을 하고 있느냐 보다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을 하고 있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왜 그래야 하느냐? 내 생각과 판단이 옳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하는 질문이 어쩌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2절 다시 한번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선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은 불완전하지 않고 완전하십니다. 그렇게 미래를 알 수 없고 불안정한 나의 생각과 판단이 아닌 언제나 선하시고 언제나 하나님께 기쁨이 되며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도 또 나에게도 가장 선하고 좋은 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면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이런 상황에서 무엇이라 말씀하실지를 잘 듣고 성령님이 감동을 주시면 그 말씀을 미루지 않고 얼른 순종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며 또 삶 속에서 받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하고 한 주간 그 뜻대로 살다가 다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을 때, 매 주일마다 모였을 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한 것들을 서로 나누면서 서로에게 소망이 되어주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우리 세광교회 한 가족, 한 몸이 되게 소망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합당한 예배는요, 은사대로 섬기는 삶입니다. 3절에 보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6절에 보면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헌신의 삶을 살려면요, 은사를 가지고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건강한 교회, 공동체를 이루도록 각 사람에게 신령한 선물을 모두 나누어 주셨습니다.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모두 나누어 주셨어요. 그리고 그 여러분에게 맞는 또 그 은사를 행하기에 맞는 직분을 우리에게 또 내려주셨습니다. 우리가 헌신, 즉 하나님께 우리 몸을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은 은사에 따라 서로 섬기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헌신한다는 생각에 사람들에게는 종종 소홀할 때가 있는데요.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즉 우리가 한 몸을 이루고 있는 우리 한 명 한 명 지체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교회를, 또 주님 안에 한 가족인 우리들을, 또 우리의 이웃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우리 각 사람에게 맞는 기질에 맞는 은사들을 주셨습니다. 또 7절에서 8절에 보면요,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하면 쭉 이야기를 나오고 있습니다. 섬기는 것도 은사입니다. 모두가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것으로 섬길 수가 없습니다. 그게 어떤 사람에게는 쉽고 간단할 수 있는 것이지만 다른 이에게는 너무나 어려운 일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또 가르치는 일, 위로하는 것, 구제, 다스림, 긍휼을 베푸는 것도 은사임을 이야기해 줍니다. 다 그리스도인들이 행해야 되는 것 같잖아요. 다 내가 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분야에 맞는 그 은사를 주신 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잘 섬기고 잘 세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사실 많은 분들께서 그 은사대로 섬겨주시고 있습니다. 사실 이건 너무나 감사한 일인데요. 그러나 제가 동기 선후배들을 통해서 듣게 되는 몇몇 교회의 이야기들을 보면요, 은사가 있음에도 그 자리가 부담이 되고 나의 시간을 사용하고 쓰는 것이 아까워하는 분들이 있다는 것을 좀 듣게 됩니다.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것이, 하나님 뜻대로 사용이 된다는 것이 우리 삶의 진정한 기쁨이요 행복이 됨을 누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소망합니다. 여기서 오해하지 말 것은 은사는 교회에서만 쓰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서 각자의 역할에 따라서 가정에서 인간관계에서 우리는 그 은사대로 또 사용을 받습니다. 그렇기에 내가 어디에 있던지 거기서 무엇을 하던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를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자리가 정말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그 자리로 부르셨기 때문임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정리합니다. 우리 세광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 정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고 계십니까? 혹시 우리의 예배는 이 교회 예배당 안에서만 갇혀있는 예배는 아닌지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룩한 산 제물로 우리의 몸을 드리는 세광교회 성도님들, 우리 한 분 한 분 저를 포함해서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즐거이 헌신하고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그 삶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함의 기쁨을 누리며 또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함을, 또 세상으로 채울 수 없는 공허함에 채워지는 은혜들을 마음껏 충만히 받으시는 우리 세광교회 성도님들, 우리 한 가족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